미니밥솥으로 요리의 혁명. 소형 밥솥으로 쉽고 간편한 요리를 경험해보세요. 아니 웬걸, 일, 이인용 미니 밥솥이 있다고 해서 리뷰를 해봤고요. 일단 크기가 작아서 공간을 많이 차지하지 않아요. 참고로 쌀 두 그릇 정도 요리할 수 있는 용량이고요. 스마트 모델은 예약 기능도 있어서 편리하더라고요. 전원을 켜고 쌀을 넣어봤어요. 이백이십 볼트 전원에 딱 맞게 꽂아주면 되고요. 플라스틱 재질이라 가볍고 이동도 간편해요. 밥이 다 되니까 부드럽고 따뜻한 밥 향기가 퍼져서 기분이 좋았고요. 다음 리뷰 제품으로 다시 돌아올게요. 아니 웬걸, 이천이십오 년 새로운 미니 밥솥 리뷰해 봤고요. 일단 이 친구는 백십 볼트 이백이십 볼트를 지원해서 어디서든 사용 가능하고요. 이, 삼 인용이라 작은 가정의 딱이에요. 상단찜 기능과 하단 요리 기능이 있어서 다용도로 쓸 수 있고요. 내솥은 눌러붙지 않는 코팅 처리로 설거지가 편하겠네요. 언더팬 가열 방식으로 고르게 열을 전달해줬어요. 전력도 육백 와트라 전기세 걱정 덜어줄 것 같아요. 밥솥 크기치고는 작지만 기능은 꽉 차있네요. 다음 리뷰 제품으로 다시 돌아올게요. 아니 웬걸, 작지만 강력한 two in one 소형 밥솥 리뷰해 봤고요. 일단 제품을 꺼내보면 플라스틱 재질의 주택과 기계식 타이머가 있고요. 일, 이명 사용하기 딱 좋게 설계됐어요. 이제 밥솥에 쌀을 넣고 물도 넣어볼게요. 타이머를 돌리고 기다리니까 밥이 완성됐고요. 밥만 되는 게 아니라 스튜 냄비로도 활용 가능하대요. 다기능이라 요리하는 재미가 있었고요. 무게도 가벼워서 이동하기 편하네요. 다음 리뷰 제품으로 다시 돌아올게요.